안녕하세요. 따라쟁이 카피캣입니다. 1031회 당첨번호가 나왔습니다. 지난 분석에서 1번, 4번, 20번, 33번, 45번 밑줄 예상 맞았습니다. 하지만 7번, 22번, 36번 밑줄 예상과 5번, 10번, 39번 출연 예상이 틀리면서 좋은 결과는 나오지 못하였습니다. 번호 전개 부분에서는 한 개의 번호가 출연하였습니다. 더욱 열심히 분석하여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1032회 로또 분석 시작합니다. 6번과 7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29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주 29번 밑줄 예상합니다. 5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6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6번, 12번, 29번, 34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주 6번, 12번, 29번, 34번 밑줄 예상합니다. 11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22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회차에 30번, 38번, 41번, 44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번 주 30번, 38번, 41번, 44번 밑줄 예상합니다. 흐름수 패턴 분석 첫 번째입니다. 1026회부터 13번 출연 후 1회 건너 12번 출연, 1회 건너 11번 출연, 1회 건너 이번 주 10번 출연 예상합니다. 흐름수 패턴 분석 두 번째입니다. 1023회부터 14번 출연 후 2회 건너 13번 출연, 2회 건너 12번 출연, 2회 건너 이번 주 11번 출연 예상합니다. 흐름수 패턴 분석 세 번째입니다. 1026회부터 5번 출연 후 1회 건너 7번 출연, 1회 건너 9번 출연, 1회 건너 이번 주 11번 출연 예상합니다.
장기 미출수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끝수 패턴 분석입니다. 3끝, 7끝이 강세로 보여집니다. 1회부터 1031회까지 1031회 각각의 당첨번호들 출연 이후 다음 회차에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당첨 번호는 예측할 수 없으며 분석 내용은 통계자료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분석하여 10개의 번호를 추출해서 구매하였습니다. 이번 주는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